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정환 구단과 신진서 구단, 신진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슈퍼매치 2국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오늘 박정환 구단의 흑번, 신진서 구단의 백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고요. 자, 1국은 신진서 구단이 이겼습니다. 현재 1대0으로 앞서 있는 상황. 상대 전적에서도 현재 6연승 중 박정환 구단이 지금 이 신진서의 타파법을 좀 찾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과연 반격에 성공할 수 있을지 2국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박정환 구단의 흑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고요. 자, 초반에는 한쪽은 화점, 한쪽은 소목을 차지하는 형태를 두었고 신진서 구단은 2연성 포석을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3-3을 팠죠. 자, 여기서는 뭐 그냥 하나를 굳히는 거 또는 두 칸을 굳히는 거 이런 포석도 많이 두어집니다. 이러면 뭐 3-3을 파서 아예 뭐 새로운 바둑이 나오죠. 이렇게 하고 뭐 걸쳐간다거나 또는 이쪽 벌린다거나, 이것도 역시 한 판의 바둑인데 실전은 일단 박정환 구단은 실리를 먼저 차지하겠다는 작전이에요. 3-3을 먼저 팠고요. 서로 간에 3-3을 서로 차지하는 포석이 등장을 했죠. 자, 여기서 날일자로 두었고요. 여기서는 치받고 쉽게 처리를 했습니다. 이제 붙여가게 되면은 이제 뭐 좀 어려운 정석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끊어가는 난해한 정석이 만들어지는데 이걸 좀 피해 갔어요. 그냥 치받고 천천히 진행을 했고, 늘어가는 거는 하나 밀어놓고 요거 하나 들여다 당한 교환을 하고 일로 걸쳐가서 좀 부분적으로 조금 흑이 당했기 때문에 박정환 구단이 이 선택은 하지 않았고요. 그냥 눈목자로 뒀고 역시 단수치고 느는 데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이 자리는 굉장히 크죠. 안 두게 되면은 이런 데를 손을 빼게 되면은 이 젖혀 갔을 때 막지를 못합니다. 끊어가는 수를 당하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를 젖히면 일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집으로 워낙 손해라서 이 자리는 절대입니다. 이렇게 늘어서 그래서 받아두는 거고요. 여기서도 실전에 이렇게 날일자 간수가 좋은 수죠. 대세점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보기에는 이 자리가 엄청 커 보이지만 백이 이 미는 자리가 워낙 좋아요. 다음에 계속 젖혀서 서로 간에 키워갈 수는 있겠지만 이 백의 형태는 딱 백의 형태가 굉장히 큰데다가 흑은 여전히 여기가 또 뒷문이 터져 있어서 큰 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절대 놓치면 안 되고요. 절대 점입니다. 자, 이러니까 이제 갈라쳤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사실 참 놀라운 수인데, 원래는 당연히 이제 귀 쪽에서 뒷문도 터져 있으니까 일로 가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요즘에는 AI도 지금은 여기를 더 추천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참 어려운 점이에요. 예.
아무리 봐도 그 길이상은 여기가 맞는데 이 귀 쪽에 뭐 여기나 또는 이런 거 붙임 당해서 활용을 당했을 때 중복이 될 수 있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일로 와서 오히려 백이 오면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것이 더 좋다라는 것이 이제 AI의 판단이고, 예, 요즘 기사들 트렌드입니다. 아, 이거 참 설명하기 어려운 자리 같아요. 여기로 오니까 실전에도 이제 이걸 교환을 하나 해두고, 예, 이렇게 교환하고 지켜뒀죠. 이 귀에 맛이 있지만 그 맛보다는 중앙 활용이 더 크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참 이런 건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렇게 정리를 했고 역시 걸쳐가니까 붙여서 실리적으로 뒀죠. 날일자로 지켜가니까 이 자리 굉장히 좋죠. 반대로 예, 여기 눌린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지켜가니까 백도 벌려뒀고요. 이렇게 붙여가고 또 여기서 또 재밌는 진행이 됐죠. 중앙을 틀어 막으면서 이 상변 쪽엔 집을 주더라도 중앙을 두텁게 두겠다는 얘기입니다. 젖히고 여기서도 뭐 이렇게 늘어가거나 했으면은 그냥 무난한 진행인데, 예, 늘면 이제 여기 젖히고 이런 식으로 돼서 중앙이 굉장히 깔끔하게 막히죠. 이거는 흑의 주문입니다. 자, 젖혀두니까 끊어서 싸움을 걸어갔고요. 예, 이렇게 다 있는 게 정수죠. 이런 자리에서도 일로 쳐서 잡을 수가 있는 형태긴 하지만 이렇게 늘어서 한 점을 잡으면 잡을 수는 있어요. 이렇게 둬서. 그런데 잡더라도 이쪽 저쪽 당하고 중앙을 선수로 틀어 막히면 여기를 잡아야 되거든요. 백이 잡을 수는 있지만 중앙이 완전 철벽으로 틀어 막히고 흑이 이제 먼저 또는 이런 데를 틀어 막는 형태가 되면 이건 백이 잡고도 망한 겁니다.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앙에 있는 게 정수였고요. 늘어뒀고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의 이 젖혀가는 판단이 좀 신기했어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밀어서 가는 것이 일단 좀 무난해 보이는데 이렇게 밀고 뭐 이런 식으로 지키는 두 점을 살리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역시 이제 좌변이 좀 커지는 게 싫었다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이제 젖혀서 이쪽으로 그냥 버리는 선택을 했고요. 박정환 구단도 그냥 잡는 것보다는 크게 키워가는 수를 뒀습니다. 밀어두고, 예, 또 젖혀간 게 좋은 수고요. 하나 붙여서 한번 응수를 물어봤는데 여기서도 끊어놓고, 예, 이렇게 늘어서 이제 두 점을 버림돌로 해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형태에서 이런 걸 잡으면 이제 백의 주문이죠. 한 점 끊어두고 이렇게 끊어서 이 많이 당합니다. 이러고 이쪽을 살리고 나오면, 예, 중앙의 주도권이 완전 백조로 넘어가죠. 이런 게 이제 하수의 행마죠. 한 점을 잡으면 안 됩니다. 예, 그냥 늘어주는 것도 역시 좀 당했기 때문에 실전처럼 이렇게 반발하는 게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세 점을 버리는 작전인데 여기서도 이제 백이 이렇게 잡았으면 잡아 지켜뒀는데 흑이 중앙에 집이 커지는 게 싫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갔어요. 막아가고 이어갔는데 이 세 점을 잡은 거로는 사실 이거를 잡는 것이 더 좋았어요. 예, 지금은 자체로 득을 받기 때문에 이걸 잡아서 백으로 하여금 잡게 하고 그리고 나서 뭐 3-3을 판다거나 이쪽을 지켜가는 것이 이 두 점을 잡아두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두터웠습니다. 나중에 이런 데 젖혀서 끊어가는 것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중앙을 잡는 게 박정환 구단의 좀 더 좋은 선택이었는데 실전에 이 바꿔치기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이쪽에 공격을 좀 노려본 건데 생각보다 공격이 잘 안 되는 형태예요. 예, 붙여가게 되니까. 자, 이걸 붙여서 중앙에 좀 활용을 해놓고 여기를 젖혀가는 싸움을 걸어갔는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크게 별무신통이었습니다. 이제 중앙에서 이걸 끊어가는데 성공을 했지만 자, 백은 이제 축으로 잡지는 못하죠. 이 단수치고 이렇게 입구자 되면 다 잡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늘어서 지켜뒀는데 이쪽을 밀어서 여기를 뭔가 막 이렇게 싸워줘야, 이걸 싸워줘야 이러고 봉쇄를 하면 이 백이 안에서 못 살기 때문에 자체로 못 살거든요. 이래야 이제 싸움이 되는 건데 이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그냥 쉽게 버려버리니까 생각보다 좀 작았어요. 이건 두 점을 잡았지만 그냥 쉽게 정리를 해가니까 크게 공격이 잘 되지 않고 역시 이 5점이 잡힌 것이 굉장히 컸습니다. 자, 이래서는 좀 백이 좀 편한 그런 흐름이 됐고요. 자, 이제 여기에서 승부수를 걸어가는데 사실은 신진서 구단이 그냥 요렇게 받았으면은 요러고 이렇게 정리를 했으면 요거는 백이 좀 편한 그런 흐름이 됐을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젖힌 것이 강수긴 했는데 막상 끊어가서 싸움이 펼쳐지니까 생각보다 싸움이 쉽지 않았습니다. 이쪽이 이제 다 틀어 막혀서는 흑이 또 꽤 득을 봤어요. 이렇게 해서 중앙을 딱 정리를 다 하고 다 선수로 틀어 막아서 다시 박정환 구단에게 넘어왔는데 이 장면이 가장 이 바둑을 통틀어서 박정환 구단 입장에서는 아쉬운 장면인데요. 정말 좋은 기회였었는데 여기서 실전엔 여기를 호구 쳤는데 이수가 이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친 수였습니다. 여기로는 이쪽을 젖혀갔으면 백이 아주 곤란한 장면이었어요. 끊어가면 입구자로 둬서 단수 치는 거는 이렇게 둬서 선수로 백의 집을 파워하고 그대로 그리고 지켜가면은 이건 백 전체가 위험하죠. 이건 백이 곤란하고 이 뚫고 나가는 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여길 두고 나가서 다 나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예, 백이 잡히죠. 안 돼요 지금. 백이 지금 진작에 이 웅크리는 교환을 해놨어야 되는데 이 수만 돼 있으면 끊어서 이거는 백이 됩니다. 그런데 이건 흑이 안 되죠. 근데 지금은 흑이 안 받습니다. 안 받는 수가 있었어요. 안 받고 이 세 점을 버린 다음에 그리고 지켰으면 사실상 이 106점이 거의 움직일 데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 두거나 중앙으로 지켜도 마찬가지고 도망갈 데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잡아뒀으면 이 바둑은 아마 흑이 지는 일은, 네, 흑이 아마 우세를 계속 지켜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거를 놓쳤어요. 박정환 구단이 여기서 그냥 지켜가면서 이 정도로도 충분하다고 본 건데, 예, 신진서 구단이 바로 여기를 지켜가고 이렇게 중앙을 나가니까 생각보다 바둑은 만만치 않았고요. 아, 굉장히 아쉬운 기회를 놓쳤죠. 자, 지금도 바둑은 미세한 바둑인데 중앙을 틀어 막았거든요. 이 빈삼각 나간 수가 일단 좋은 수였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그냥 늘어두었으면은, 예, 그냥 무난했습니다. 이러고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건데 아마도 요거 하나 밀림 교환이 약간 흑이 당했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버텨간 건데 이렇게 두는 게 정수였고요. 이랬으면 바둑은 아직도 어려운 바둑이었었는데 박정환 구단이 이 밀고서 이 버텨간 수가, 아, 이 수가 결과적으로 이제 패착이 됐죠. 여기를 이어주면 그때 늘어서 지킨다는 거였고, 뭐 한 점을 끊어 잡거나 하는 거는 여기를 뚫고 나가는 수가 있어서 축이죠. 이 싸움을 할 수 있다는 거였는데 여기서 박정환 구단의 착각이 있었습니다. 그냥 나가는 수를, 이 수를 순간 깜빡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나가니까 이제는 뚫어도 백이 있게 되면 여기랑 이쪽 끊는 거랑 맞복입니다. 살아가지 못하죠. 여길 이어도 끊어서 아무것도 안 되고. 예, 그냥 나가는 수를 아마도 착각을 한 것 같아요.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 여기 있는 순간 이쪽을 밀어도 여기 젖히고 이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역시 안 됩니다. 결국은 중앙을 빵 따냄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 빵 따냄이 생각보다 가치가 굉장히 적었고요. 한 점을 이렇게 단수 쳐버리니까 이거 나가도 가만히 나가게 되면 요 세 점이 잡히는 수가 있어서 이걸 지킬 수밖에 없는데 이게 장문이 되기 때문에 나가는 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은 중앙을 빵 따내긴 했지만 집은 거의 안 됐고요. 여기를 관통당한 게 너무 컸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신진서 구단 쪽으로 바둑이 완전히 기울었고요. 자, 큰 차이는 아니었습니다만은 신진서 구단이 우세를 확신하고 여기서부터 지켜가는데 거의 빈틈이 없는 마무리 솜씨를 보여줍니다. 네, 어렵게 두질 않죠. 그냥 쉽게 쉽게 정리를 하고, 그리고 예, 여기 틀어 막으니까 여기서도 한 칸 띄는 수가 좋은 수였고요. 예, 이것도 끊어 잡는 게 성립이 돼야 되는데 여기 두고 늘어놓고 한 칸을 띄면 이 흑 전체가 다 잡힙니다. 예, 결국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지켜갔는데 이렇게 느는 수순이 와서는 이후에도 끝내기 수순이 꽤 많이 진행이 되긴 했지만 네, 역전을 하기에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 바둑은 결국은 끝까지 진행이 됐지만, 자, 여기서 호구친 장면에서 박정환 구단이 결국은 돌을 던졌습니다. 끝까지 두었으면 한 두 집 반 정도의 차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여기 관통당한 그 피해를 결국은 박정환 구단이 만회하지 못하고 패배를 당한 그런 바둑이 됐습니다. 자, 이 바둑을 이기게 되면서 신진서 구단은 슈퍼매치 1국과 2국을 모두 가져가게 되고요. 굉장히 유리한 점령을 했습니다. 자, 박정환 구단은 이번 슈퍼매치도 슈퍼매치지만 대신진서 상대 7연패를 당하게 됐고요. 이 연패를 과연 언제 끊어낼 수 있을지 심리적으로도 박정환 구단이 많이 쫓긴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자, 내일 바로 또 3국이 이어지는데요. 자, 신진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대국 어떻게 이어질지 계속해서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결승 2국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들어가세요.